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젬마입니다. 더 이상 지루한 파닉스 수업을 하지 않고 재미있고 즐겁게 파닉스 activity를 활용하는 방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닉스는 어떻게 하면 잘할까요? 용기 있게 Let's do it. I can do it. 우리 파닉스를 얼마나 즐겁게 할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알파벳 recognition. 알파벳은요, 일단 대문자, 소문자를 인지하는 방법부터가 중요한데 그 정도는 다 알지 않아 하기도 하지만 그 단어 좀 어려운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 spinning wheel을 활용해서 대문자, 소문자를 돌려서 맞추는 방법들도 있지만 그냥 집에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magnetic board, 그 글씨를 그냥 쓰셔도 되고요. 보드 마커로 쓸 수도 있는 이런 보드 쉽게 구하실 수 있죠. YBM에서도 판매를 하고 계시던데 저는 YBM 걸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는 단어 카드로 사실 알파벳 대문자를 붙였어요. R, Q, E, G. 이걸 붙인 이유는 아시겠지만 R이나 Q, E, G를 소문자 인식하는 걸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해요. A도 쉽고 B도 쉬운데 그래서 소문자 카드를 그대로 옆에다 찾아와서 붙이는 게 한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보드인데 자석도 되고 다 되는 데는 그냥 이렇게 쓰게 한번 해보셔도 되죠. 아이들이 그리게. 그래서 Q, E, G 해서 아이들이 써보고 또 이거를 없애고 앞에다가 여기에 맞춰서 또 대문자를 한번 안 보고 써보게도 하는 것, 이런 것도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매칭을 하고 아이들이 소문자만 보고 대문자를 매칭하고 대문자만 보고 소문자를 매칭하고 이런 방법들 먼저 하실 수 있어요. 그런 방법으로는 그냥 간단하게 이런 주사위 같은 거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주사위 같은 데다가 그냥 붙여서 글씨 알파벳 붙여서 양쪽을 던져서 매칭하는 방법인데 저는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P, Q, L, B 이렇게 해서 아이가 반사 안 되게 보이시나요? 이쪽에는 지금 P가 있고요. 이쪽에는 P, 아래쪽으로 제가 거놨는데 Q가 있어요. 그렇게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 던져서 두 개가 똑같이 나오면 위에 게 지금은 P하고 Q 아까하고 똑같이 아, 매칭이 안 됐어요. 다시 던져서 그냥 O, 그리고 이쪽 것도 한번 던져서 매칭을 해서 O 이렇게 나오면 와, 네, 똑같은 O가 나왔어요. 이렇게 매칭하는 것도 되고요. 하나만 던지고 아까처럼 소문자가 나오면 여기에다 그거 해당하는 대문자를 써보게 한다던가 아니면 말을 해보게 한다던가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이 인지, 대문자와 소문자의 짝을 인지하게 해주시는 방법들 아까 보여드렸던 이 보드판 같은 걸 이용해 주셔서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알파벳 전체를 인지하는 방법은 저희가 아이들한테 손으로 대문자 크게 써보기, 아주 세상에서 world smallest, 아주 작은 A를 그려보기 이런 걸 해서 아이들이 뇌를 계속 인지하면서 글자를 만들어 보는 방법이 있고요. 알파벳 자체의 인지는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쉬운데 알파벳의 소리하고 다르게 sight words들이 나오면 이 단어를 I는 이 소리만, A는 에 소리만 나는 걸로 읽지 않고 A, 어, on, it 이렇게 읽어야 되는 부분들을 저희가 sight words라고 하는데 이런 단어들을 가지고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단어를 가지고 게임을 할 때 제가 어떻게 하냐면 공이 있으면 공을 사용해 주셔도 좋은데 집에 있는 종이 아무거나를 이렇게 구겨주세요. 이거를 살짝 구겨서 던지면 힘이 없어서 멀리 가지가 않아요. 이거를 세게 구기면 이게 힘이 생기니까 더 멀리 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아이들 할 때는 좀 작게 구겨서 쓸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로도 하고 공으로도 하셔도 되는데 저희가 한번 두 분 모셔서 이걸 가지고 게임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단어를 말하면 그 단어를 먼저 던져서 그 단어를 말하면서 맞추겠습니다. And.
N.
이 단어를 정확히 던져서 맞춰야만 점수를 획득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각자 학생들이 한 명씩 단어를 말하고 상대편 학생이 그 단어를 던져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A.
A.
Your turn.
On.
On. It.
It. I.
I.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맞추시는데 맞추게 되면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놓은 건 아이들이 좀 더 많이 연습해야 하는 단어를 좀 큰 원에다가 던져주시고요. 조금 잘 아는 단어를 작은 원에 두면 아이들이 더 잘 맞출 수 있는 곳에서 던지거든요. 지금은 저희가 녹화상 가까운 곳에서 던지셨지만 아이들이 수업을 할 때는 굉장히 먼 거리에서 던질 수 있게 해주시면 공이 자꾸 구겨질수록 멀리 가고요. 크면 잘 안 던져져요. 그럼 아이들이 더 열심히 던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공 크기라든가 paper ball의 사이즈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이거는 하실 수 있는 게임이에요. 자, 이번에는 sound, meaning, spelling. 파닉스에서는 저희가 세 가지를 배우죠. 소리, 그 다음에 뜻, 그 다음에 스펠링을 같이 하는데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저희가 읽기 위해서 sounding 하는 거, 그 다음에 말하기, speaking 하기 위해서 sounding 하는 거예요. 단어를 배우게 돼요. 처음에 파닉스 book 1을 들어가게 되면 단어를 배울 때 저희가 이 단어의 소리 내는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굉장히 많은 연습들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여러 가지 하죠. 그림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단어도 보여주고, 그래서 이 그림들에 있는 만약에 애플이면 apple, book 이런 연습들을 할 때 저희가 단순히 단어를 이렇게 spinning wheel 같은 거 해서 돌려서 돌려서 나오는 단어를 글자하고 매칭해서 이렇게 붙이는 방법. 만약에 이게 dog이면 dog이라는 단어를 찾아서 붙여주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이것도 돌려서 dog을 get dog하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매칭이 돼요 하고 보여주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아니면 사실은 이거는 제가 headband를 컬러풀하게 아이들이 좀 즐겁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 headband를 사용해서 이 카드를 각각 붙이고 두 팀이 아이들이 매칭하는, 그래서 보고 행동해서 say, book 하고 같이 짝을 찾아서 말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꼭 headband가 없더라도 아이들한테 종이 카드를 가지고 그림팀, 글씨팀 해서 넘어가면서 서로 짝을 찾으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위를 돌려서요. 아이들이 화살표가 삥삥삥삥 돌아가서 애플에 쓰면 애플을 그 단어에 맞추는 방법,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럴 때 중요한 건 단순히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를 큰 소리로 내서 말하면서 apple 하면서 이 그림을 인지해서 그 meaning을 알게 하는 것까지입니다. 이때는 꼭 굳이 단어를 잘 읽지 못하고요. 통글자로 인식해도 좋아요. 그리고 주사위를 사용해서 반사 안 되고 보이시나요? 여기 글자를 넣어놨는데 ant 하고 읽어서 ant를 막 몸으로 표현해도 돼요. 막 자기가 ant. 그 다음에 던져서 뭐 dog 나오면 dog은 귀엽게 해도 좋고요. 아니면 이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양쪽에 있는 단어하고 글자를 매칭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주사위에다 단어 글자 붙여주셔도 좋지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몸을 사용해서 아이들이 단어를 계속 무한 반복하거나 아니면 인풋된 단어들을 다시 한번 연습하는 방법으로 행동을 해서 단어 연습을 하는 방법들이 있겠죠. Spelling game. Let's go. One, two, three. Oh no, it's not a bike. One, two, three. Oh no, it's not a bike. One, two, three. Oh no, it's not a bike. One, two, three. Yes, it's a bike. B-I-K-E, bike. Spelling practice. New TPR. Let's go. Apple, ant, alligator, airplane. Apple, ant, alligator, airplane. Apple, ant, alligator, airplane. Apple, ant, alligator, airplane. 자, 이번에는 vowel sound하고 CVC sound예요. Vowel하고 CVC sound 들어가면 아이들이 정말 많이 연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많은 단어를 만나고 자꾸 읽는 연습을 해서 자신감을 갖는 건데요. 그 첫 번째 좋은 방법으로는 이렇게 단어를 조합해서 뭐 달력 형태의 그 파닉스 practice 하는 그런 tool들도 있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ten, tap, tat, tat, tag. 또 이번에는 D로 바꿔서 dan, dab, dad, dad, dag 이렇게 해서 돌려서 연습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몇 가지만 골라서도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더 줄여서 오늘 필요한 단어들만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 꼭 이때는 단어가 정말 단어가 되느냐가 아니라 이 소리를 조합해서 아이들이 연결할 수 있느냐 그쪽으로 포인트를 맞추시면 되고요. 뭐 다른 방법으로는 아이들이 좀 active하게 게임을 해야 한다 할 때는 아까 했던 headband 같은 거 활용하셔서 한쪽은 자음 소리 팀, 다른 한쪽은 이렇게 모음 N, M, F 뭐 이런 소리 해서 아이들끼리 단어를 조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서 단어가 되면 무조건 2점. 근데 그게 소리를 내서 잘 읽으면 2점, 단어도 실제로 있으면 3점 이렇게 받는 게임을 해도 아주 재미있겠죠. 그래서 때로는 단어는 없지만 소리는 만들 수 있는 그런 게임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headband 하실 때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냥 스티커를 붙이거나 종이를 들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주사위는 아까는 정사각형 주사위 정육면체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정육면체가 아닌 일반, 이거는 제가 홍삼 선물 받은 케이스 하나는 제가 포장을 했어요. 포장을 한 것과 꼭 안 하셔도 되는 게 아이들이 이렇게 안 하면 일반적인 상자를 이렇게 쓸 수 있구나라는 아이디어를 아이들이 눈으로 보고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포장해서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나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던져서 이걸 던지면요. 이렇게 세우기가 참 힘들어요. 아이들이 쓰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선 것에 나온 단어는 스펠링은 F, 그 다음에 위에 나온 건 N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읽죠? Fan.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던져서 계속 단어를 맞추면서 다 같이 읽는 방법, 이런 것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꼭 일반적으로 좋은 주사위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 다음은 아까 보여드렸던 저희 판을 이용해서 꼭 윌이 없으면 판으로 다시 똑같이 이용하셔도 돼요. 앞에 자음만 두고 단어 M, 쓰셔도 되죠, 그냥. 그쵸? 그래서 계속 매칭해서 다른 단어를 읽어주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뭐 hand, can, ban, man, fan, 그 다음에 끊임없이 자음 추가하고 싶은 거 써서도 읽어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보드를 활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자, 이번에는 아이들이 CVC 사운드를 배울 때 어디 액센트 포지션이 있는가, 또 아니면 사운드가 짧은 소리인지 긴 소리인지를 배울 거예요. 조금 있다가 long vowel sound도 말씀을 드릴 텐데 제일 중요한 건 아이들이 짧은 소리를 특히 파닉스 Book 1에서는 인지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Elephant 이렇게 긴 단어도 나오거든요. 그럴 때 아이들이 액센트 포지션과 그 다음에 짧은 소리인지 긴 소리인지를 박스로 TPR로 인지하는 방법을 한번 보실게요. Short vowels and long vowels. Let's go! Cap, cape, pin, pine, mat, mate.
Waking game, let's go! Lion, rabbit.
Lion, rabbit.
Rabbit, lion.
Rabbit, lion.
Lion, lion, rabbit.
Lion, lion, rabbit.
Rabbit, rabbit, lion.
Rabbit, rabbit, lion.
Lion, rabbit, lion, rabbit.
Lion, rabbit, lion, rabbit.
Good job! 자, 이번에는 long vowel sound, silent E, magic E를 어떻게 재미있게 연습시켜 줄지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long vowel sound를 가기 전에는요, 저희가 short vowel sound를 아이들이 정확하게 인지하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이 short vowel sound가 인지가 안 되면 long vowel sound가 가서 계속 short vowel을 기억을 못하고 그쪽으로만 읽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A, E, I, O, U를 어떻게 인지시켜 줄 것이냐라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A는 E에 비해서 조금 더 낮고 긴 소리, E는 조금 더 긴 소리로 제가 표현을 해서 동작으로 아이들에게 알려줬어요. A는 에, E는 에. I는 I가 I 하고요. 이 I가 E 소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스펠링 E 하고 아이들이 많이 혼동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I 모양을 손으로 만들고 E 소리가 난다고 보여주고요. 어 조금 더 짧게 U. 그래서 에, 에, 이, 어, 어 이렇게 아이들한테 인지를 먼저 시켰습니다. 그래서 받아쓰기 할 때도 cat 하고요. 또는 sun, sun 이렇게 동작을 보고 저는 그냥 발음을 했는데 아이들은 자기네가 액션으로 인지한다고 생각하고 좀 편안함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short vowel을 먼저 정확하게 인지를 시켜줘서 단어 연습도 시키고요. 그 상태에서 저희가 magic E silent E랑 비교해서 연습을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Long vowel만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short vowel하고 long vowel이 어떻게 다른지 can, cane, back, bake, del, dale, fade, fade 해서 아이들이 short, long, short, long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같은 short vowel sound라도 위를 사용을 하실 때는 똑같이 magic E를 끝에 붙여주셔서 처음에는 tap, e가 붙으면서 tape, 그 다음에 tat, tate. 아이들 그래서 두 개를 가장 많이 비교해 주셔서 정확하게 읽게 해주시는 게 tat, tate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구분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의 연습을 시켜주시고요. 돌려주시면서 magic E를 사용해 주시고, 자, 주사위로 하실 수도 있어요. 주사위로 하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굴려서 이렇게 단어가 나왔을 때 만약에 D, 그 다음에 제가 그냥 막 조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D하고 S를 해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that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 거기에 magic E가 붙었을 때 그냥 읽고요. That 읽고 그 다음에 magic E도 한번 붙여서 읽어보자. 없더라도 아이들이 상상을 해서 읽게 하면 돼. Date 해서 이 카드가 꼭 전체가 있지 않더라도 아이들이 이런 방식으로 읽을 수 있게 연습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카드 만드는 법이에요. 저희가 이런 카드 만들기 놀이들이 많이 있는데 보통 종이를 저희가 간단하게 이런 걸로 보여드리자면 긴 종이 하나를 준비를 하시고요. 긴 종이 끝에다가 그냥 긴 종이 이렇게 있으면 종이 끝을 접어서 이쪽 하얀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이 접은 부분에 그림을 그리하고 펴면 can, 그 다음에 접으면 이렇게 e가 나오면서 cane이 되도록 이렇게 아이들이 접이놀이 하는 카드 만들어서 그 transform cards라 그래서 연습을 해보고 게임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스펠링하고 sound practice하고 homophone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스펠링하고 사운드가 같은 스펠링인데 다른 사운드가 나는 경우는 없죠. 그럼 뭐가 있죠? 스펠링은 다른데 같은 사운드가 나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럴 때 그런 연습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스펠링이 다른데 같은 소리야. 하지만 스펠링은 우리가 구분해서 써야 할 때 대표적으로 이런 게임들이 있을 것 같아요. Mail, tail, pray. 그래서 AI, AY를 구분해야 하는 경우요. 이럴 때는 동작을 저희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AY는 이렇게, AI는 이렇게. 아니면 아이들이 jumping을 해서 그쪽으로 가도 좋고요. 벽에 두고 터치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분 모시고 저희가 AI, AY 동작과 함께 해볼게요. Mail.
AI, mail.
이거는 저희가 아이들이 처음에 계속 이런 행동 할 거예요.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아이들이 익숙해지거든요. Day.
AY, day.
네, 맞습니다. Spray.
AY, spray.
Rain.
AI, rain.
Paint.
AI, paint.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sight words로 가리키기도 하는 homophone 부분이에요. 아이들이 이 부분을 읽을 때 같은 소리인데 스펠링이 다르니까 굉장히 혼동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한번 연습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거를 homophone 하면 아이들이 그 의미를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밤배눈, 밤배눈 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도 밤, 배, 눈은 한 단어이지만 다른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소리는 같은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해를 시킵니다. 그래서 there, there, there. 그래서 똑같지만 우리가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읽힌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번 정리해서 아이들이랑 밤배는, 밤배는 하면서 they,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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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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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뭐 이렇게 계속 연습을 시켜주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레벨별로 정리해서 한번 읽혀주시면 좋고요. 그러면서 pronunciation, accent, syllable 넘어가 보겠습니다. Pronunciation 연습은 굉장히 중요하죠. 단어를 배울 때 pronunciation만큼 중요한 건 없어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accent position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syllable에 따라서 어디에 액센트가 정확하게 들어가는지는 아까 앞부분에서 그 액센트 포지션 박수 치는 걸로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하는 건데요. 아까 저희 무한 반복 단어 게임 하던 거 기억나시죠? 그 스펠링 가지고 바이크 만든 거하고 똑같은 게임으로 alligator. 이 부분은요, alligator를 가지고 단어 게임 하셔도 되고요. 기억나세요? Headband로 단어를 아이들이 조각조각 붙이고선 순서대로 자기 자리를 찾아서 서서 alligator, alligator 하고 말하는 연습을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주 active한 클래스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엔 아이들이 이 정도 long vowel sound까지 끝나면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은 길어진 단어를 읽을 때 단어의 혼란이에요. 그래서 믹싱이 생기죠. Crocodile이라고 읽어야 하는데 코도 crocodile 막 D가 앞으로 오고 그 눈에서 아이들이 믹싱을 해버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이들이 가능한 하나씩 crocodile 해서 syllable을 끊어서 읽을 수 있는 연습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broken stage를 만드는 걸 훨씬 줄일 수 있고요. 하나 또는 C 사운드처럼 hard, soft sound가 모두 있을 때는 어떤 것이 hard고 soft인지를 아직은 구분하지 못하니 차라리 밑에다가 이렇게 K 사운드인지 아니면 S 사운드인지 아이들이 마킹하고 그렇게 읽게 comfortable, 아이들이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요소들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연습이 많아지면 자연히 해결되는 문제이죠. 그 다음에 alligator 같은 경우에도 alligator 할 때 alligator는 short sound인데 gator의 A는 long vowel sound예요. 그럴 때는 short sound는 그냥 두고요. long vowel sound 위에 이렇게 선생님이 미리 마킹을 좀 길게 하게 해주셔서 그 소리는 아이들이 long으로 읽을 수 있게 좀 편안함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마킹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Long vowel 끝나고 reading으로 넘어갔거나 좀 더 practice가 많아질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엔 broken stage예요. 아이들이 파닉스 vowel sound를 끝나면 책을 좀 읽기 시작하죠. 꽤 잘 읽는 아이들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long vowel sound를 끝내면 아이들이 꽤나 잘 읽게 됩니다. 그러다가 blends 나오고 막 여러 가지 소리가 예외 법칙이 나오고 sight words가 더 늘어나면서 아이들이 갑자기 어느 순간 단어 읽기를 멈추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어머님들이 "아이가 갑자기 읽기를 싫어해요" 라는 전화가 오기 시작할 때쯤이면 아마 30%의 아이들은 broken stage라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갑자기 모든 것들이 새롭고 다 다르고 틀렸다 그래서 어려워지는 stage입니다. 이때는 아이들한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요. 무조건 CVC, 그러니까 아이들의 vowel 원칙 발음하는 법을 기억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매직이 비교하는 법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magic finger, 단어의 혼동이 없게 finger, figner가 아니라 finger로 읽을 수 있게 오히려 뒤를 가리면서 손가락 하나로 가리면서 천천히 읽는 방법들을 알려주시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CVC에다가 매직이가 붙는 것들을 연습을 좀 계속 반복해서 다시 시켜주셔서 상기를 시켜주시고요. 이 소리들은 특히나 미국 교과서 내에서도 계속 고학년까지 연습을 반복해주는 소리들이에요. 그냥 한 장씩 프린트해놓고 읽어주시면 돼요. Tote, coat, note, brought, drought 해서 한 페이지 또는 여기에 나오는 주요 단어들의 연습들을 두 페이지, 세 페이지, 하루에 한 페이지씩 또는 전체 한 번씩 그냥 자연스럽게 많이 반복시켜서 읽어주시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broken stage를 좀 벗어나고 자신감이 다시 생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파닉스는 뭐라고요? 용기가 있어야 하는데 아이들이 용기를 잃을 만한 구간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재미있는 게임들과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면서 아이들한테 Let's do it! I can do it! 잊지 말고 즐겁게 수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